917면 잠언 7장 1절에서 9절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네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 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에라. 아멘. 오늘 본문은 지혜자가 경계해야 할 6가지 사례에서 마지막 사례입니다. 어제에 이어 7장 전체가 음행에 대해 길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굳이 구분하자면 어제는 간음이라면 오늘은 매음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지혜자가 경계할 6가지 중에 3가지 사례가 음행과 음란에 대한 것입니다. 여러분의 입장에서 음란의 문제 또는 음행의 문제가 우리 죄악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많다 하더라도 너무 많이 언급되어 혼란스럽겠지만, 이 잠언은 아버지가 아들에게, 특히 청년의 시기를 보내는 아들에게 보내는 지혜의 말씀이기에 그들에서의 삶에서의 가장 큰 유혹거리인 음행에 대해 이야기하는 걸로 보면 이해가 될 겁니다. 저도 이제 청년의 시기를 지나 중년의 시기로 보내고 있어서인지 음행에 다른 유혹이 많지만 청년 시절을 복귀해 보면 정말 이 음행의 유혹이 많은 부분을 차지했던 것 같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홍 목사님은 참 방탕했구나 라고 생각하시지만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냥 정신적으로 많은 유혹을 받았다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유혹에서 이겨내는 방법에 대해 자세하게 알려줍니다. 실질적으로 죄에서 이겨내는 방법을 말씀을 통해 배우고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6절부터는 서사적으로 전개되는 이야기의 서론 부분입니다. 그래서 깊은 이야기는 내일 본격적으로 다뤄지겠지만 오늘은 간단하게 서론을 다루고 그 영적인 의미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말씀으로 힘을 얻고 미소와 격려와 힘을 얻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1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말씀이 우리를 죄악에서 이기게 합니다. 믿으십니까? 말씀이 우리의 안전막이 될 겁니다. 믿으십니까?
그런데 목사님, 말씀이 유혹에서 저를 보호해 주지 않던데요 라고 말하실 분이 있으실 것입니다. 믿음 생활 30년, 40년 또는 그 이상을 해왔지만 유혹의 순간에 말씀이 어떤 작용도 하지 않는데요 하신다면 오늘 잠언의 지혜자가 알려주는 그 방법을 따라 여러분이 또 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말씀을 간직해야 합니다. 간직하다로 번역된 히브리어 티스포는 보물 같은 것을 숨기다, 감추다 또는 곡식을 쌓아두다, 저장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말씀을 보물처럼 소중히 여겨 마음속에 깊이 담아두며 보관하고 있다가 곡식처럼 필요할 때 꺼내 유용하게 사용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말씀이 유형의 자산이라고 한다면 그렇게 하겠는데 보이지 않는 말씀을 어떻게 보관하고 저장합니까? 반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숨기다라는 것과 보관하다는 의미에 집중하지 마시고 이 소중하다는 것, 정말 필요하고 소중하다는 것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즉 보물과 곡식이 소중히 숨기고 보관하듯이 우리가 말씀을 그런 대상으로 생각하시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소중하다는 것은 우선순위에서 결정내게 됩니다. 만약 여러분 집에 불이 나면 대부분 제일 먼저 가족들을 구하고 그 다음 뭐합니까? 귀중품이나 또 과거에는 곡식을 꺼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에게 말씀이 가장 소중하다면 말씀이 삶의 판단과 행동의 가장 첫 번째 레퍼런스가 될 것입니다. 그것이 말씀을 소중히 여기는 첫 걸음인 겁니다. 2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여기서의 지키라 히브리어 세모르는 번역된 그대로 지키라는 의미이고 이어지는 동사 삶의 히브리어 하야도 살아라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명령을 지켜서 그것을 삶의 기준으로 살아라는 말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인생의 우선순위가 말씀이 되면 자연스레 그 말씀대로 살게 됩니다. 또한 말씀을 단순히 보관하지 않고 쓰지 않으면, 보관만 하고 쓰지 않으면 소용없듯이 본문은 그 말씀을 사용하라고 말합니다. 곡식이 아무리 유용해도 보관만 하면 시간이 지나 썩게 마련이고, 보물이 아무리 귀해도 쓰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는 돌조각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잘 지켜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 우리가 유혹을 이기는 비결입니다. 우리가 엄청난 요리 황금 레시피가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 요리로 요리만 한다면 대박 요리집이 될 레시피입니다. 그런데 이 레시피대로 요리하지 않으면 쓸모없는 종이 조각에 불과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말씀대로 살 때 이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이 되는 겁니다. 이어지는 구절을 보게 되면 재미난 표현을 볼 수 있습니다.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는 이 말인데 어원의 뜻은 눈 안에 있는 작은 사람처럼 여기라라는 뜻입니다.
그 눈동자가 딱 보기에 사람처럼 보여서 그런지 그렇게 표현하는 관용어를 할 수 있습니다. 눈동자는 인간의 그 몸 신체 중에 가장 취약하며 또 소중한 부분이기에 철저히 보호해야 하는 신체의 부위입니다. 그만큼 말씀을 안전하게 지켜야 하는 것이 바로 이 말씀인 것입니다. 이어지는 3절을 보겠습니다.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말씀을 손가락에 매며 마음판에 새기라고 지혜자는 충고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손가락에 매는 것은 가능하지만 마음판이 눈에 보이는 칠판이나 돌이라면 새겨질 수 있겠는데 어떻게 이 마음판에 새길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말씀을 가까이 하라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먼저 말씀을 가까이 하기 위해서는 주야로 묵상하며 그 말씀을 읊조리는 겁니다. 제가 초등부 담당 목사님이신 조성민 목사님에게 붙여준 별명이 있는데 바로 움직이는 주크박스입니다. 왜냐하면 교역자 사무실에서 틈만 나면 상황과 상관없이 찬양을 부르기 때문입니다. 세어보진 않았지만 최소한 10곡 이상 정도를 부르는 것 같습니다. 무슨 인도 영화도 아니고 문맥과 상관없이 그냥 부르냐고 놀리기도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말씀을 이렇게 시도 때도 없이 말로 읊조리고 고백하고 찬양해야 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말씀을 물리적으로 가까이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머리와 손에 말씀을 간직했습니다. 사진을 제가 준비했는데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다녔습니다. 네, 말씀이 이렇게 팔에다 이렇게 어린아이들 저렇게 묶고 머리에다 이렇게 들고 다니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 가게 되면 저렇게 하는 사람들만 보면 아, 저 사람은 정통 유대교 사람이구나 함을 단번에 알게 됩니다. 이것은 두 가지 측면에서 죄를 이겨낼 힘이 됩니다. 손에 말씀을 메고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나의 신분을 드러내는 행위입니다. 제가 목사인 것을 아는 사람에게 제가 목사인 것을 아는 사람들은 저에게 술 먹으러 가자, 뭐 어디 나쁜 데 가자 권하지를 않습니다. 유혹을 당할 기회가 현저하게 줄어들게 됩니다. 또한 말씀을 손목에 매는 것처럼 제가 매일 이렇게 성경책을 이렇게 들고 있으면, 성경책 들고 있으면 어떻게 얘기했어요? 조심조심 얘기하겠죠. 그리고 유혹의 자리에서도 제가 이렇게 있는데 제가 신분이 목사인데 어떻게 그런 것들을 당당하게 이겨내게 됩니다. 예를 들어 저를 홍 목사님 하고 부를 때와 뭐 만식이 형, 만식이 오빠 부를 때 하면 다르게 부릅니다. 뭐 홍 목사님 하면 아, 네 성도님, 뭐 무슨 일이 필요하신 있습니까? 라고 하지만 뭐 만식이 형, 뭐 만식이 오빠 부르면 왜? 뭔 일 있어? 왜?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물리적으로 가까이 하고 주야로 묵상하고 읊조림으로 이렇게 마음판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4절을 읽겠습니다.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이 사절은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여러분에게 가족보다 더 소중한 존재가 누가 있겠습니까? 친구도 중요하고 동역자도 중요하지만 가족보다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즉 말씀을 이렇게 가족처럼 대하라는 겁니다. 이 잠언의 지혜자를 듣는 자가 아들이기에 아직 결혼하지 않았기에 누이나 친족으로 표현한 거지, 결혼했다면 지혜에게 너의 말씀은 너의 부인이라 또는 명철은 너는 내 자녀라 라고 표현되었을 것입니다. 부인과 자녀들은 평생의 동명자이며 우리에게 생명과 같은 존재입니다. 결국 이 말씀은 자기 생명처럼 소중히 여기며 동행하라는 겁니다. 말씀을 필요할 때만 꺼내 활용하지 말고 언제나 말씀과 동행하는 삶, 말씀에 따라 사는 삶을 강조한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배우자를 필요할 때만 불러서 쓴다면 바로 여러분은 집에서 쫓겨날 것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조건에 따라 하게 되면 이런 결과를 낳게 됩니다. 5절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하면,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그렇게 말한 대로 간직하고 새기고 물리적으로 가까이 하고 또 자신의 신분을 드러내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정말 우리가 이렇게 한다면 어떤 유혹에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음녀의 유혹 어렵지 않습니다. 사실 우리가 대부분 짓는 죄들은 몰라서 짓는 죄가 아닙니다. 다 알면서 짓는 죄입니다. 죄인이여 주님, 죄인인 저를 용서하여 주십소서라고 하며 죄를 짓는 경우가 대부분의 경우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절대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죄는 이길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이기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지는 6절부터는 사건의 서론 부분입니다. 내일 자세히 다루겠지만 간략하게 분위기만 전하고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연히 지혜자는 들창과 살창으로 밖을 내다봅니다. 이 들창과 살창은 흔히 우리가 아는 창문이 아니라 채광이나 통풍을 위해 존재하는 창문을 의미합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부엌에 딸린 창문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창문은 밖에서는 안이 안 보이지만 안에서는 밖이 보이는 창문입니다. 그러므로 지혜자는 보려고 본 것이 아니라 우연하게 내다본 것을 의미합니다. 그때 지혜자는 창문을 통해 지혜 없는 자, 어리석은 한 청년을 보게 됩니다. 그 청년은 거리를 지나 음녀가 사는 곳으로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마도 지금처럼 그 당시에도 이런 어떤 음녀들이 사는 집단 거주나 하는 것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지혜자는 한 젊은이가 그 골목으로 가는 것만으로 그의 행동을 짐작하는 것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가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죄악과 범죄는 주로 밤에 일어납니다. 이 밤은 인간의 어두운 마음을 표현하는 겁니다. 밤이 주는 편안, 아무도 보지 않겠다는 안심, 자신의 민낯을 감추고 싶은 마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시간인 것입니다. 반면 하나님은 빛이시며 흑암 중에 말씀으로 빛을 만드시고 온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에게 어둠이 있지 않으며 하나의 제약도 있지 않으신 분입니다. 우리는 주님께로 빛으로 나아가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상징적으로 또 실질적으로도 하나님은 빛으로 또한 광선과 같은 것으로 표현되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악을 드러내야 합니다. 감추고 가릴수록 이 죄악은 커져만 갑니다. 어둠이 우리의 죄악을 가려줄 것 같지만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밝히 드러날 것입니다. 어떻게 드러나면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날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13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나리라. 요한복음 3장 20절 21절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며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하며 진리를 따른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앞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빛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죄악을 물리치고 죄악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지혜자의 조언을 따라 말씀을 간직하고 지키며 살아내고 말씀을 몸으로 지니고 마음으로 지녀서 매일 묵상하며 자신의 정체성과 신분을 공개적으로 드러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을 동반자 삼아 일상의 모든 삶에서 항상 동행하게 될 때 우리는 죄악으로부터 음녀의 유혹과 이방 여인의 호리는 말에서 당당히 이겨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만이 이겨낼 수 있습니다. 빛으로 오신 주님만을 의지할 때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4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말씀을 의지하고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의지할 때 죄를 이겨낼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들으신 말씀을 따라